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제안한 안건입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부천시의 기본조례안, 의사일정 제이 항 부천시의 의원 행동강령 조례안 이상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 제팔 조에 따라 대통령령으로 제정된 지방의회 의원 행동강령을 대부분 적용하여 부천시의 의원이 준수해야 할 행동기준을 구체적으로 정하고 건전한 지방의회 풍토를 조성하고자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본 안건은 부천시의 운영과 관련하여 개별 조례 및 규칙으로 산재되어 있는 사항들을, 사, 사항들을 단일 조례로 묶어 체계적으로 정비함으로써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의회 운영을 도모하고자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이 조 제삼 조는 의회의 기본 원칙 및 의회의 운영 원칙을 규정하였고, 안 제사 조에서는 의원의 의정활동 원칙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부터 제이 항까지 이상 두 건의 안건을 각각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제안한 바와 같이 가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 없다 하심으로 가결을 선포합니다. 재정문화위원회에서 보고 안건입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제이천십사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 의사일정 제사 항 부천시 공유재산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이천십사 년도 제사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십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칠 조의 규정에 의거 의회의 의결을 얻고자 하는 사항으로 본안건은 공유재산 매각, 원미구 중동 천백사십일 다시 삼 등 일곱 필지에 대해 심사 요구되었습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에 대하여 담당 부서장의 제안 설명과 질의답변을 거친 후 재산의 활용 방안, 매각의 필요성, 매각 적정 시기 및 경제성, 시급성, 주차 문제 등 위원님들과 의원님들 간 심도 있는 논의를 한 결과 원미구 중동 천백사십일 다시 삼 등 일곱 필지 중 중동 천백사십일 다시 삼, 중동 천백사십일 다시 사, 중동 천백사십이 다시 일, 중동 천백사십육 다시 삼 등 네 필지는 매각하는 것으로 승인하고 중동 천백오십사 다시 이, 중동 천백오십사 다시 십일, 중동 천백오십오 등 세 필지는 제외하는 것으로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본 조례 개정안은 공유재산 심의회의 심의 대상을 보완하고 심의 생략 가능 재산의 가액이 물가 변동에 따른 지가 변동으로 인해 현실과 맞도록 상향 조정하며 건물 대부료 산출 기준 등 옥상에 대한 근거 규정 마련 및 현행 지역의 운영상 나타난 미비점을 개선 보완하고자 하는 조례안으로 우리 위원회에서는 공유재산 심의회의 심의 대상 중 심의 생략 가능 재산의 가액에 대하여 인근 자치단체의 사례 분석 등 종합적이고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조문 내용을 현행과 같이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으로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삼 항부터 제사 항까지 이상 두 건의 안건을 각각 재정문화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바와 같이 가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예, 이의 없다 하심으로 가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도시교통위원회 보고 안건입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부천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육 항 부천시 주차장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칠 항 부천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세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집행부에서 제출된 조례안 네 건의 안건을 심사하였습니다. 심사 결과 부천시 건축조례안 주차장과 조례안은 원안 가결하고 부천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안은 수정 가결하였으며 어린이 보호구역 내 발생하는 어린이 교통사고에 대하여 시에서 보험을 가입하여 주고 사고 시 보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부천시 어린이 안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개인에게 사적으로 보험을 들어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우리 위원회의 의견이 있었으며 어린이 안전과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과 차량 침입 금지 등 근본적인 대안을 마련할 것을 주문하고 부결하였음을 보고드립니다. 주택가의 주차난을 해소하고자 자동, 다중주택과 도시형 생활주택의 주차장 설치 기준을 세대당 영 점 오 대에서 영 점 칠 대로 강화하는 내용으로 우리 위원회에서는 이견 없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본 조례의 주요 개정 사항은 추진위원회와 조합이 사용한 비용을 지원할 경우 주택 건축, 재건축 정비사업은 기본 계획이 수립된 구역에 한하여 지원할 수 있도록 지원 대상을 제한하는 단서 조항을 신설하였으며 사용비용 보조금 지원과 신청 기간을 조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정비사업에 대한 사용비 지원 대상을 제한하는 단서 조항을 삭제하여 지원 대상을 확대하였으며 어, 부칙 제사 조의 설립 인가 취소 고시를 수정하여 정비사업의 사용비를 신청하지 못한 조합과 추진위원회 등 선의 피해자가 발생되지 않도록 구제책을 마련하는 것으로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